자, 140 선 이렇게 그려달라고 말씀을 드렸고, 확인을 하자 그랬죠. 가장 큰 외형부터, 즉 한 가운데 60이 가장 먼저다라고 한 거죠. 반지름이 R60. 그리고 옵셋을 80, 중심선에서 우측, 중심선에서 좌측. 그 다음 여기 폭이 60이니까 옵셋을 30 해가지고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내려서 자르기를 우리 여기 원까지 포함하면 좀 복잡하니까 먼저 선들만 딱 선택해줘서 딱 간단한 4개만 선택해서 이렇게 자른다면 수월하게 마무리가 되겠죠. 그런 식으로. 그 다음에 트림으로 여기를 잘라주시고 모양을 만들 수가 있겠죠. 다시 원을 해가지고 가운데다 하고 20짜리 원 하나만 그려줍니다. 그리고 옵셋을 40 이렇게 해주면 이제 여기에 원을 그릴 수가 있겠죠. 반지름 10짜리. 자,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야 되는데 왼편에 지금 10이라고 치수가 나온 게 보일 거예요. 즉 닿는 거. 근데 이제 여기서 찍어서 자연스럽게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은 그냥 찍어서는 답이 안 나오고 라인에서 여기서 찍어서 Shift 마우스 오른쪽 버튼 접점 눌러서 이렇게 찍고, 다시 라인에서 여기다 찍고 Shift 오른쪽 버튼 접점 눌러서 찍어서 잘라도 여기 잘라도 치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0이 나오긴 하는데, 정확하게 처음 이제 도면을 보신 분들한테서는 그런 여기서부터 그으라는 느낌이 전혀 없으니까 옵셋을 10의 절반인 5, 5를 이렇게 그려주시고, 라인에서 여기 출발점을 찍으시고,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점은 어차피 그냥 찍어서는 절대 안 나오고 Shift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우측 버튼, 다시 Shift에서 이제 손 떼시고요. 접점 눌러서 원에다 찍으시면 자연스럽게 연결되고, 다시 라인에서 여기다 찍어주시고 Shift 마우스 오른쪽 버튼, 다시 Shift 손 떼고 접점 눌러서 찍어주시고, 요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트림으로 이 두 개를 선택하시고 자르시면 모양이 만들어지고, 원형 배열을 눌러서 선택하시고 이렇게 선택하시고 중심점을 찍어 주신 다음에 개수만 4개 엔터, 배열 닫기. 그래서 선들만 지워주시면 모양이 만들어지겠죠.